혼돈의 신들을 섬기는 오도 해병들이 워프 폭풍으로 인해 변방계로 추락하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카오스 해병들은 카오스의 유물을 연구하고 제국민들을 약탈해야 합니다. 제국군 아세이들이 감히 카오스 해병 성체로 걸어들어와 스스로 자원 입대를 요청하니 감격한 선임 해병님들께서는 서로에게 맞는 기합찬 아세이가 없는지 부속기관을 하나씩 뜯어서 맛보기로 하였습니다. 정규 제국군은 질 좋은 체인 무기와 lasgun으로 무장을 하였으나 선임들의 psychic 불장난과 도끼에 한없이 빠르게 무너져 내려갔습니다. 나약한 아세이들이 잘 구워진 수육이 들어갈 때쯤 더러운 제노들이 해병 성체에 발을 들이니 흥이 깨진 해병님들은 오늘 맛 좋은 애벌레 애액과 해병 젤리를 맛볼 생각에 잔뜩 부풀어 올랐습니다. 오독오독 씹히는 외계 벌레의 껍데기와 아세이들의 수육을 비벼서 만드는 새로운 해병 푸드를 만들어 맛볼 생각에 마치 약물이라도 맞은 듯 무드가 올라갔습니다. 오도 해병님들은 굳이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하늘에서 아세이들이 내려오니 선임들의 비바람을 막아주는 따뜻한 가죽이 되고 배고프면 맛 좋은 해병 푸드가 되어주니 새로운 후임 아세이들의 숫자를 늘린다면 귀찮은 작업들을 전부 짬 때려도 된다는 기가 막힌 생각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gene seed에 대한 연구가 필요해졌습니다. 한 불쌍한 cultist가 인큐지터를 피해서 추락한 천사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슬라네쉬 cult를 조사하기 위해 파견된 인큐지터가 가진 귀중한 psychic 물자를 긴빠이 칠 기회를 포착한 선임들은 즉시 현장으로 떠나셨습니다. 인큐지터의 전초기지에 도착하자 착륙한 비행선을 즉시 파괴하시고는 볼터를 꺼내 비겁하게 숨어있는 인큐지터를 압박하셨습니다. 진입로의 문이 파괴되기 직전 제국의 인큐지터는 문을 활짝 열어버리고는 해병들을 향해서 플라즈마 건을 발사했고 마지막까지 플라즈마 폭탄으로 자폭하는 모습을 보자 콜은 해병님이 적이지만 깊은 감격에 빠지셨습니다. 전초기지에는 psychic 증폭기 2개와 슬라네쉬의 가면을 긴빠이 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시각 해병 성체에서는 선임들이 대민 지원을 나간 사이 지하의 하이브 갱단들이 해병들을 약탈하겠다는 기열찬 통신을 보내었고 너글 해병님께서는 이러한 장난에 호쾌하게 웃으시며 제국 노예 아세이들을 해병혼으로 무장시켜 전열에 내세우셨습니다. 해병님들은 신들께 축복받은 기합찬 맨몸으로 돌격소총 세례도 받아내셨지만 나약한 제국 노예 신병 아세이들은 기껏해야 전투 산탄총 몇 발도 견디지 못한 채 몸이 파열되며 저승으로 즉시 역돌격을 하는 찐빠를 보였습니다.
하는 수 없이 너글 해병님께서 역병구토를 뱉어 적의 폭탄을 터뜨리시고는 한순간에 상황을 정리하셨습니다. 하지만 기열찐빠인 줄만 알았던 제국 아세이가 한쪽 다리와 팔이 수육이 되고도 기어가 내무반 앞까지 오다니 자세를 갖춘 기합찬 모습에 너글 해병님의 마음속에 불이 붙으며 꼭 언젠가 해병으로서 축복을 내려주실 거라고 마음먹으셨습니다. 해병들이 갱단들의 부속기관들을 잘라내시고 상인들과 싸제 물건들을 거래하시던 중 갑자기 폭리를 참지 못한 휘슬러 아세이가 뭉개진 다리를 끌고 민간 상인들을 공격하는 것이 아닌가. 응급조치를 받고 죽기 직전 상태로 누워있던 아세이가 다시 총알까지 맞고도 기어서 내무반으로 가다니 여간 기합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슬라네쉬 해병님이 출혈이 멈추지 않아 피투성이 아세이의 포신을 청소해 주시니 참으로 슬라네쉬스럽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아세이가 슬라네쉬님과 할아버지 너글의 축복을 받았으니 만족스러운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아직 5도 해병이 아닌 아세이가 이 정도의 호전성을 보인다니 진시들을 이용해 제일 먼저 5도 해병으로 만들어야겠다고 모두가 다짐했습니다. 사이커 해병님이 젠추의 신묘한 마술을 익히시니 너글 해병님도 할아버지의 선물에 대한 사이킥적 지식들을 익히셨습니다. 너글의 타이퍼즈 해병님은 psychic 덕분에 더욱 두꺼운 고름과 끔찍한 재성력으로 거의 죽지 않는 몸을 가지셨습니다. 게다가 아세이의 다리를 이식하던 중 해병이 될 아세이의 포신이 작은 것을 보시고는 마음이 아파오셨고 적당한 놈을 잘라 이식해주셨습니다. 남은 포신들은 모두와 나누어 드셨습니다. 아름다워지는 보철물을 대가로 어떠한 물건을 받아달라는 의문의 psychic 통신이 오게 되고 슬라네쉬 해병님은 신들의 축복을 받기 위해 해병지능으로 짧게 생각한 뒤 수락하게 됩니다. 기괴하게도 슬라네쉬 해병님과 똑같이 생긴 시체가 있었고 이름 모를 워프의 힘으로 서로 연결된 채였습니다. 어찌되었든 슬라네쉬 해병님은 원하던 아름다움을 얻으셨군요. 이름 모를 사내가 홀로 로브를 걸친 채로 카오스 마린들을 찾아왔습니다. 마치 예견되었다는 듯 원하는 카오스 유물에 관련된 지식과 슬라네쉬의 추종자라고 주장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 숫자가 적은 카오스 5도 해병님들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새로운 형제 아세이를 받아주셨고 신의 농간으로 인해 젠추의 표식은 보지 못하셨군요. 덕분에 워프 속 생물들까지 카오스를 받아들였습니다. 더러운 제국의 노예가 거짓 황제에 대한 믿음을 버리고 카오스에 타락해버렸습니다. 그 아세이의 영혼은 부서졌고 다시 한번 불길 속에서 해병혼으로 벼려질 것입니다. 저번 제국군의 침공으로 인해서 성체 내에 해병 수육이 많이 쌓여 충분한 카오스의 제물들이 만들어졌습니다. 해병들이 카오스 신들의 축복을 받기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군요.
휘슬러 아세이가 선임들에게 전우회로 올챙이를 주입당하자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깔깔 웃으면서 복도를 뛰어다녔습니다. 그 사이 질펀한 전우회를 실시하시던 슬라네쉬 해병님께서 드디어 슬라네쉬님의 선택을 받으시고는 축복으로 인해 체세포 분열을 하셨습니다. 슬라네쉬 해병님이 두 명이 되셨으니 이런 경사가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스스로와 도 전우회를 나누시는군요. 갑자기 일대를 울리는 굉음과 함께 카오스 성체의 하늘에 짙은 색의 구름이 깔리더니 검은 비가 내리는 것이 아닙니까? 바로 핵 잔여물과 방사능 비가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해병님들은 새로운 징조에 웃으시며 카오스 신들께 다음 공물들을 바치기 위해 새로운 전투를 준비하셨습니다. 상인들을 학살하고 계시던 중 사이커 해병님의 psychic 찐빠로 인해 워프 폭발이 일어나자 기회를 기다리던 스컬크 해병님이 오도 해병들의 뒤통수를 치셨습니다. 워프 속 공허의 힘까지 받아들여 죽음에서까지 돌아오셨지만 코른 해병님은 해골이 4개가 되었다며 좋아하시면서 무장을 해제하고 머리를 쪼개셨습니다. 스컬크 해병님의 아우성이 들리는 듯했으나 이내 단말마가 끄터졌습니다. 스스로를 희생해서 분탕을 치고는 머리가 쪼개졌으니 알파리전이 분명합니다. 드디어 연구를 마친 덕분에 워프 속 슬라네쉬 해병님의 시신을 없앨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전후의 수육은 코른 해병님께서 맛있게 드셨습니다. 오도 해병들은 이 저주받은 성체에서 유물을 찾아 연구를 마치고 워프 속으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그린을 구독해두면 다양한 워해머 게임 영상과 다음 영상 주제에 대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다. 헌치맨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린다.